생물자원은 건강, 환경, 에너지, 식량 등 인류 난제를 해결하는 핵심 열쇠로 그 중요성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생물 다양성 협약과 나고야 의정서 발효에 따라 생물자원은 인류 공동의 자산에서 생물자원 주권 인정으로 패러다임이 변화되었습니다. 바이오 경제 시대를 대비하여 생물자원 주권 강화는 필수 불가결한 선택입니다. 여러분은 한국생명공학연구원 생물자원센터를 알고 계시나요? 생물자원센터는 국내외의 케이씨티씨로 알려져 있으며 케이씨티씨는 국내 최대의 표준 미생물 기탁, 보존, 분양기관입니다. 국내에서 가장 많은 생물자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연구자들의 수요에 맞춰 생물자원의 기탁 및 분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이월 그 역사를 시작한 케이씨티씨는 생물자원을 발굴, 확보해 보존하며 생물자원 바이오 기초 연구부터 상용화까지 전 주기에 필요한 생물자원 인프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케이씨티씨는 세균, 방선균, 곰팡이, 미세조류, 동식물 세포주 등 총 사만여 주의 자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현재까지 신종 표준 미생물 확보 세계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케이씨티씨 생물 자원을 활용한 에스씨아이 논문 피인용 건수는 이천십육 년부터 세계 삼 위의 높은 활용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생물 자원의 기탁은 네 가지로 구분됩니다. 일반 기탁은 연구, 산업, 교육에 유용한 생물 자원을 대상으로 하며 기탁된 균주는 케이씨티씨에서 장기 보존하며 기탁된 생물 자원을 연구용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입니다. 안전기탁은 기업이나 연구소 등에서 산업적으로 유용한 특성을 나타내는 생물 자원을 분리하여 유용한 특성이 손상되지 않도록 안전하게 보존하는 서비스입니다. 특허 기탁은 특허 출원을 원하시는 경우 특허법에 따라 공인된 특허 미생물 기탁기관에 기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케이씨티씨는 특허청과 세계지식재산권기구로부터 특허 미생물 기탁기관의 지위를 획득함에 따라 국제특허 균주의 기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케이씨티씨는 생물자원 연구성과 관리 유통 전담기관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생물자원 연구성과란 국가연구개발사업으로 창출된 미생물자원, 동물자원, 식물자원, 유전체 자원 등의 실물과 자원 정보를 뜻합니다. 연구성과 관리 유통 전담기관은 연구성과를 수집, 검증, 분류, 가공 등을 통해 산학연 연구자와 국민들이 보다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정보의 개방 공유 목적에 의하여 연구성과 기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연구자와 기관들이 케이씨티씨를 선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자원의 확보와 관리, 활용에 관한 수월성, 공익성, 우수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케이씨티씨는 국내 최초로 생물 자원의 기탁, 등록, 보존, 분양 프로세스에 관한 아이에스오 품질 경영 시스템을 도입하여 자원관리의 표준화를 확립하였습니다. 특히 혐기성, 극한세균 등 난배양성 및 난보존성 자원에 대해서는 더욱 강화된 관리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배양된 자원은 관리 및 안전을 위해 최소 세 가지 이상의 다른 보존 방법으로 분산 관리됩니다. 냉동 동결 보존은 영하 백구십육 도의 액체 질소 냉동 보존과 영하 칠십에서 팔십 도의 초저온 냉동고 보존법으로 관리됩니다. 동결 건조 보존은 진공 앰플로 만들어져 보존됩니다. 모든 자원 보존 시설에 대해서는 자동 모니터링 장치를 통해 자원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보존된 모든 자원은 바코드 시스템과 연계하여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전산 관리 시스템을 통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케이씨티씨는 국내 생물자원관리 보존 표준화를 통해 국가 인프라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외 연구자들은 생명공학 및 관련 산업 연구를 목적으로 케이씨티씨가 보유하고 있는 미생물, 미세조류, 동식물 세포주 등의 생물 자원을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인간뿐만 아니라 동식물에 공생하는 미생물, 즉 마이크로바이옴은 공생하는 개체의 생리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케이씨티씨는 숙련된 미생물 분리 기술을 이용하여 사람, 동물, 식물에서 마이크로바이옴을 분리하여 산학연 연구 개발에 지원할 실물 자원 확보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미생물 분리 기술을 통해 현재 인체 만여 주, 산업동물 오천여 주, 식물 삼천여 주, 프로바이오틱스 이천여 주 등의 마이크로바이옴 자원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이렇게 확보한 균주를 산업계에 기술 이전하여 국내 바이오 산업의 육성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국내적으로 워크샵 개최, 컨퍼런스 등 다양한 교육 서비스로 생물자원 활용 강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국제적으로도 네트워크를 형성하여 에이씨엠, 더블유디씨엠, 와이포 등 국제 연구자들과 활발한 교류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생물 자원의 확보, 관리 및 활용은 바이오 경제 시대를 주도할 바이오 산업의 핵심 재료입니다. 바이오 산업의 뿌리, 생물자원. 케이씨티씨는 산학연 현장에서 요구되는 생물자원의 확보, 관리 및 활용 체계 구축을 통해 국가 인프라 선진화에 앞장서겠습니다. 국가대표 생물자원센터, 나아가 세계를 선도하는 생물자원센터 케이씨티씨가 만들겠습니다.